자, 십사 강 칠 번을 한번 봅시다. 자, within the domain concrete entities. 어떤 영역이냐면 구체적인 concrete 실체래. 구체적인 실체의 영역 내에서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그 사물이나 물체 이런 것들을 말하겠지. 유형의 것을 말하는 거야. 그 범위에서 objects and substances, 물체와 물질이란 것은, 물체와 그다음에 물질이라는 것은, 그럼 얘가 주제겠네. 주어네 여기서. Have 가집니다. Very different properties. 매우 다른 속성, 특성을 가진단다. Object 물체라는 것은 are individuate 개별화가 되어지고 whereas 반면에 substances 물질이라는 것은 are non-individuated 개별화가 되어지지 않는다. 얘네들의 굉장히 구체적인 실체 안에서 물체와 물질이라는 것은 굉장히 다르대. 좀 정리를 해보자. 물체와 물질, 얘가 지금 주어 자리에 왔고 물체랑 물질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구체화가 되어지지만 얘는 구체화, 구체화래. 지울게. 자, 얘는 개별화라는 것이 가능하대. 개별화가 되어지지만 얘는 개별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지금 얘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물체와 물질의 뭐 어, 차이점에 대해서 언급을 했네. 이 차이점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까? This, this difference, 이 차이는 in identity or sameness between object and substances라고 했는데 어, 이 두 가지 물체와 물질의 차이는 아는데 물체들 사이에서 그리고 물질 사이에서의 동일성에 대한, 똑같음에 대한 그런 차이. 근데 동일하다는 말은 여기 안 나왔지. 동일성은 지금 처음 언급되는 거야. 그러면 에이번으로 갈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 다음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이와는 반대로 when we say that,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할 때 two substances are, 두 가지의 물질이 are identical, 동일하다 or the same, 같다라고 말을 할 때는 여기서 지금 대조적으로라고 했으면 어, 앞에 있는 내용하고 얘하고 지금 상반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주어진 글에서는 그냥 물체와 물질은 이렇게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이와는 반대로 대조적으로 라고 이어질 수 있나? 못 이어지지. 그래서 비번도 안 되는 거야.
Thus, 그래서 the two kinds of entities, 그 구체적인 것, 이 실체의 두 종류는, 실체 그 두 종류가 뭘 말하는 건데 물질과 물체를 말하겠지. 얘네는 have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다른 criteria, 기준, 척도를 가지고 기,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For 어디에서 the notion of identity or sameness, 동일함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대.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러면 지금 C번으로 가는 게 맞네. 지금 얘는 물체와 물질이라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그치? 그래서 따라서 이 두 가지 종류의 실체 두 가지 종류라는 것은 얘가 물체와 물질 이 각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물체와 물질 얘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물체와 물질 두 가지를 다 얘기하고 있는 C번으로 이어지는 게 맞아. 그냥 B번에는 지금 물질 얘기가 나왔거든. 반면에 물질은이라고 했어. 반면에 물질. 그러면 이 앞편, 앞에는 어떤 얘기 나왔을 것 같아? B번 앞에는 물체는 뭐 하다, 반면에 물질은 뭐 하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거는 지금 두 개 다 나왔고 얘는 얘가 나왔어. 그러면 A번 다시 가볼까? 얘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This difference in identity or sameness, 동일함에 대해서 is between object and substance가 나왔으니까 얘도 지금 물체와 물질이라고 했어. A번도 물체와 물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동일함의 차이라고 했어. 동일함의 차이. 됐지? 그러니까 지금 동일함이라는 것은 주어진 문장에 없었으니까 A번으로 못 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B번은 물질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기로 못 가는 거고, C번에는 물질과 물체라는 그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다. 동일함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러하다. 그러니까 동일함을 처음 언급 여기 한 거야. 그래서 C번이 가장 우선이 되는 거지. 됐나? 그리고 A번에서는 물체와 물질의 동일함의 그 차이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니까 얘 마지막에 나와 적절한 게 되겠네. 그러면 보자. C번에 더 가서 when we say, 우리가 when we say that 이렇게 말할 때 two object, 어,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하네. 봐봐. 우리가 두 가지의 물체가 뭐 어떻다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할 때 여기서는 when we say that two substances, 두 가지의 물질이라는 것이 동일하다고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물체와 물질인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얘는 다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물체는 물체가 동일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야. 반면에 물질이 동일하다고 하는 것은 동일하다고 하는 것은 이런 거야. 그리고 이제 요약 정리하는 거. 그래서 물체와 물질의 동일함이라는 것의 어떤 차이를 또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순서는 C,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B, 그 다음에 A. 이 순서가 되겠지. C, B, A. 답은 오 번이야. 순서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잡았어. 해석을 조금 더 해보자. 물체가 동일하다고 하는 것은 동일하다고 할 때 we are 우리는 referring to 칭하고 있는 거야. 두 물체를 칭하고 있는 건데 in their entirety 전체에서의 두 물체, 그 전체 물체, 물체를 말하고 있는 거래. And 그리고 not to two distinctive parts of, 여기서 to는 얘, 얘랑 묶이는 거지. 여기에는 refer to 일 번 이거 말하고 있는 거야. Not to 이 번 얘가 아니라 이런 뜻이네. Two distinctive parts 부분이 아니라 of a single object 어떤 한 물체 안에 있는 일부분이 아니고 두 가지의 구분이 되는 어떤 특정한 두 부분이 아니고 전체, 그 물체 전체를 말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물체의 동일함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물체라는 것에 물체가 동일하다, 같다라고 하는 거는 A 물체가 여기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고 얘랑 B랑 같다라고 할 때는 부분이 아닌 이 전체를 말하는 거야. 전체. 부분이 아니래. 여기 안에 있는 어떤 한 부분이 아니고 이러한 한 부분이 아니고 전체를 말하고 있는 거래. 이 물체 전체가 동일하다라고 말을 할 때, 물체가 동일하다고 할 때는 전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가서 반면에 B번 가서 반면에 이와는 대조적으로 when we say that 우리가 that 이하라 말을 할 때 two substance 두 물질이 are identical or the sameness 동일하다라고 말할 때 there is no라고 했어요. No notion of wholeness 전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전체의 개념이 아니란다. 물질이 동일하다는 거는 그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래. Substances, 물질은 are of scattered existence. 흩어진 상태로 존재를 하고 있단다. 물질은 흩어진 존재입니다. And 그리고 there is no such. 그러니까 이제 no such thing 이러한 것은 없어. As a whole sand 전체 모래, 전체 물, or 전체 진흙이라는 표현은 없다라는 거야. 전체 진흙의 개념이 없지. 왜냐면 진흙이라는 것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고 물도 전 세계, sand도 다 전 세계인 거야. 그 얘네들은 물질이라고 하는 애들인 거야. 다 흩어져 있대. 그 다음에 this portion of sand, 이 모래의 이 부분은 is identical, 동일하다 to 뭐랑 that portion of sand, 모래의 저 부분과 동일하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대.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two portions, 두 부분이 consist of the same physical constituent, 똑같은 그런 물리적인 성분을 가지고 있을 때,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을 때만 동일하다고 할 수 있다. 자, 그 말이 뭐냐면 이 모래랑 내가 지금 어 모래라는 것이 어떻게 그래도 자, 해변에 모래가 막 있잖아. 근데 여기에 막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담았어. 그리고 여기에 모래도 이렇게 퍼가 여기에 모래를 퍼가지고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서 여기에 모래가 막 들어가 있을 거 아니니, 여기. 자, 요 모래랑 이 모래랑 A 모래랑 B 모래랑 똑같다라고 할 때는 모래라는 거는 흩어져 있는 개념이잖아. 이만큼 계속 흩어, 전 세계적으로 막 흩어져 있어, 모래라는 거지. 근데 여기 퍼가지고 담고 여기 퍼서 담고 두 가지가 동일하다고 하는 거는 이 전체를 보는 게 아니고 성분을 보는 거래. 이 안에 구성 성분이 똑같다라는 의미인 거야. 그러니까 물질이라는 것은, 물질의 개념은 전체가 아니다. 이게 중요해. 물질에서 동일하면 전체가 아니고 성분이 똑같다라고 할 때, 한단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해보자. 일 번으로 가서 이제 요약하는 거지. This difference in identity or sameness. 동일함에 있어서의 차이는 뭐와 뭐 사이에, object, 물체랑 물질의, 물질 사이에 동일함에 있어서의 그 차이가 leads, 어떠한 걸 초래하냐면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different extension principle, 근본적으로 다른 어, extension은 연장 이런 뜻이지. 연장. 또 외연의 원리입니다. 다른 연장의 원리, 연장선의 어떤 원리다. 연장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냐면 뭔가 boundary 같은 걸로 보면 되는 거야. 부류 카테고리 두 개를 나눴을 때 그 boundary, 그러니까 그 걸리는 딱 그 부분 있잖아. 그러한 원리입니다. For 뭐 하기 위한 determining, 결정을 하는데 category membership이라고 했는데 범주에 들어가는 멤버를 결정을 하기 위한 어떤 외연의 원리입니다. Across two ontological kinds, 존재론상의 어떤 두 종류, 존재하는 두 종류, 종류에서 카테고리 멤버십을 결정한 데 있어서 그런 구분이 되는 boundary가 되는 그런 원리, 다른 원리를 초래했다라는 거야. 저는 여기 끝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 카테고리 멤버십이라고 하면 아까 그렸던 거예요. 보자. 카테고리라고 하면 이거는 물체의 카테고리고 이거는 여기는 물질의 카테고리인 거야. 근데 어 지금 내가 D라는 뭔가를 발견했는데 얘가 물체에 해당이 될까 물질에 해당이 될까라고 카테고리 멤버를 determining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 외연의 원리라는 거는 전체가 비교가 되어지면은 얘는 물체에 해당하는 거고 전체 비교가 불가해. 왜냐면 전체가 없어, 얘는. 왜냐면 다 흩어져 있거든. 그리고 성분으로 비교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물질에 해당한다. 여기 카테고리에 넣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인 거야. 그래서 물체와 물질에 있어서 동일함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의 개념이 다르다는 거야. 얘는 전체가 똑같아야지 동일한 거고 물질은 성분이 똑같아야지 동일한 거야. 뭔 말인지 이해 가니? 됐니? 자, 그래서 얘는 주제가 뭘로 하면 될까? 주제는 어떤 부분이야? 물체와 물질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개념이다라는 그런 거지. 여기에 제일 첫 번째 나왔던 요 부분도 괜찮고 그리고 어 마지막에 요약 정리하는 이런 부분도 괜찮겠지. 주제는 물체와 물질의 각각의 그 동일함이라고 하는 동일하고 동일함이라고 하는 동일함의 개념이 다르다. 얘가 되겠네. 됐나요?